제10회 궁륭산병성배 8강전 최정 선수와 위즈잉 선수 간의 바둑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최정 선수가 흑이고요. 위즈잉 선수가 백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좌변 쪽에 흑 두 점이 있죠. 위즈잉 선수가 요렇게 이제 날라왔어요. 날라왔는데 지금 이건 어떤 뜻이 있을까요? 보시면 지금 멀리서 있는 저 백돌의 축머리를 활용하는 작전입니다. 자, 지금 이제 요 백 한 점이 사느냐 잡혀있느냐 이 차이는 엄청 큰 차이가 이제 생기는데요. 바로 이 흑의 두터움에 대한 차이입니다. 이 흑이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느냐 아니면 백이 이것이 이렇게 살아나가면서 흑이 양분되면서 두터움이 지워지느냐의 차이인데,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 두터움의 차이로 바둑의 향방이 굉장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이 축에 관한 변화를 눈여겨보고 있고, 최정 선수 그리고 위즈잉 선수도 요 백 한 점 나가는 것에 대한 공방전을 펼치는 것이 아주 이 바둑의 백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위즈잉 선수는 이렇게 도는데 인공지능은 참고로 여기서 더 강력하게 돌아 이렇게 어깨를 짚어가라고 합니다. 짚어가면은 이제 흑이 뭐 이쪽을 지키면 이렇게 딱 두 번을 두었을 때 힘이 실전에 둔 위즈잉 선수가 둔 것보단 좀 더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흑이 만약에 여기를 받아주면은 요수 자체로는 축머리가 되진 않아요. 한번 봐볼까요? 자, 이 수 자체만으로는 지금 축머리가 되지는 않죠. 여기서 이제 축에 걸려버리니까. 그래서 백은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것을 두고 한 번 더 늘어가는 것입니다. 늘면은 역시 이쪽을 두면은 두 번 이렇게 3, 5로 뚫는 힘은 아주 파괴력이 좋죠. 그래서 흑이 이쪽을 받게 되면 그때는 준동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로 이렇게 축머리를 짚어가라. 이것은 인공지능의 생각이고, 위즈잉 선수는 이렇게 둬서 만약에 흑이 이쪽을 지키면 이쪽을 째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실전에는 최정 선수가 어떻게 뒀을까요? 아무래도 요 한 점을 그냥 나가고 판을 짜는 것이 낫다고 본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을 지켰을 때 이렇게 두 방 째지면은 흑이 일단 갈라졌죠. 그래서 요 좌변의 흑 두 점이 갈라졌기 때문에 이쪽의 흑 두 점도 자연스럽게 지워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뭐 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돌을 자꾸 이렇게 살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돌이 흘러가죠. 흑 진영으로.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런 식으로 무전략의 작전을 쓰면 안 되고 다른 전략을 짜야 되는 좀 판을 짜기가 어렵습니다. 그게 좀 어려운데 최정 선수가 그래서 좀 이 두 텀이 아쉽지만 이 백을 그냥 한 점 움직이게 하고 판을 짜자, 이렇게 해서 입구자로 지켰고요. 자, 위즈잉 선수는 당연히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인공지능의 생각은 또 달라요. 이 한 점을 절대 나가게 판을 짜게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두 점을 흑은 유지를 해라. 어떻게 해라? 이렇게 축을 견제하라고 합니다. 그럼 백은 사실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째면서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서 흑이 또 여기를 붙여갑니다. 은근슬쩍 이 돌을 활용해서 이쪽을 두텁게 만들려는 작전이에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는 어차피 두터우니까 축을 못 움직인다고 보면은 그런 작전이 숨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이 그리는 변화를 간략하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흑이 지금 이쪽을 탄탄하게 두고 있죠. 거의 뭐 축머리로 두 방 맞더라도 타격을 받지 않도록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은근슬쩍 지금 이 백돌의 안전도 보고 있고 요 한 점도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작전도 보고 나면은 아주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그런 작전입니다. 생각보다 이 두 방을 날린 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피해라 하는 수였고요. 나가게 돼서는 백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럼 이 축을 나갔을 때는 흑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또 궁금해요. 요걸 나갔을 때 실전에서 아마추어 바둑에서 제일 나오는 모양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마추어는 일단 단수 하나 치고 나올 때 그때 이제 흐름 타서 이렇게 가는 행마가 제일 많이 나오고, 요게 그래도 조금 유단자들이 둘 법한 수순이에요. 요게 이제 급수가 두는 수법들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이제 뛰는데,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했을 때 1의 자리가 뭔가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지금. 그리고 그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 말씀드린 건 아까 단수 치고 나가는 거였죠. 단수 치고 나가는 게 유단자들이 두는 수법 중에 하나인데, 요것이 또 안 좋은 거는 원래는 이게 뭐 지금 4, 5 이렇게 밀어가니까 상변에 집을 짓죠, 자연스럽게. 원래는 좋습니다. 근데 이거의 문제는 뭐냐, 우변이 지금은 약해서 석점의 중앙이 급소다. 이거 한 방 맞으면 그냥 뭐 대책 없습니다.
뭐 어떻게 모양이 안 나와요. 이렇게 뭐 빈 삼각으로 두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뛴다든가 해서 이 전체가 걸려있죠. 전체가 걸려있고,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은 끊겨서 있고 나오면 뭐 뛴다든가 할 때 뭐 거의 붙이면 이 흑 두 점이 그냥 잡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흑이 또다시 뭐 이렇게 이쪽으로 뭐 연결을 하면서 낮게 처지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 두 텀을 갖고 있었던, 아까 흑이 여기가 이게 한 점이 안 움직였다면 두 텀이었는데 지금은 바둑이 엷어졌어요. 이게 집이 지어졌다고 해도 집이 지어진 게 아닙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백이 역으로 두 텀을 갖게 돼서는 이거 흑이 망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다고 뭐 이쪽으로 호구, 양호구의 모양이긴 한데 이것은 뭐 모양이 무너진 호구이지 않습니까? 이것도 역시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10에 요 한 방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지금 단수치고 뻗는 게 좋지 않은 변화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최정 선수가 이걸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서의 맥점은 바로 단수를 치지 않고 묘하게 요렇게 살며시 삐딱선을 타는 요 수가 이제 좋은 수입니다. 자, 이 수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실게요. 백은 이제 뻗는 한 수고 흑도 뛰는 한 수, 백도 밀고 뻗고 이제 중앙을 뛰기 전에 여길 뛰면은 이쪽을 끊길 수가 있을까봐 위즈잉 선수는 끊길 수도 있으니까 요걸 하나 젖혀서 그냥 활용을 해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중앙 단수 칠 수 있고 백이 뭐 딴 데 흑이 두면 요걸 또 젖힐 수가 있죠. 그래서 1, 3으로 먼저 교환을 해두었고요. 교환하고 점프를 뛰었습니다. 이때 지금 아까 제가 요 돌이 지금 요 위에 있는 것이 나을까요? 지금 밑에 있는 것이 나을까요? 밑에 있는 것이 훨씬 좋죠. 요게 이제 훨씬 좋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백이 율로 진출하는 것을 요 돌 하나가 막고 있어요. 근데 요 별표가 아니라 여기 세모 자리에 와 있었더라면은 백이 요쪽 날일자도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차이가 꽤 큽니다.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최정 선수가 요렇게 입구자로 둔 것이 아주 좋은 맥점이자 이것이 행마의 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되어서 이제 호구를 쳐가지고요. 바둑은 일단 뭐 흑백 간에 아직은 서로 만만치 않은 장면입니다. 그래서 최정 선수가 물론 이제 아까 인공지능이 보여줬던 이 좌변에서 받지 말고 이렇게 축머리를 견제해라 하는 변화도 있지만은 이것도 인공지능 흑도 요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다. 요거는 아직 바둑이 긴 바둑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백이 뭐 초반은 지금 좀 좋은 흐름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왜냐면 두 텀이 지워졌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실전은 됐는데 여기서도 또 조금 절묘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위즈잉 선수가 여길 다가와요. 사실은 이게 뭐 무슨 뜻인가, 여길 막으면 뭐 대악수가 아닌가 싶지만 백이 또 의도가 있죠. 여길 젖혀갑니다. 그러면 흑 보고 막아줘라. 막으면 단수 한 대 치고 붙이겠다 했을 때 요 교환이 지금 흑의 젖힘을 방해해주고 있죠. 요걸 이제 젖혔을 때 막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어지면 요런 모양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여길 두고 젖혔는데 최정 선수도 이걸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전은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반발했습니다. 백의 교환을 악수로 만들려는 작전이에요. 근데 인공지능은 여기서 위로 뛰어라. 위로 뛰는 것도 좋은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건 이걸 막는 것은 좋지가 않다. 다 이것이 이 교환으로 인해서 벌어진 공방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전이 됐는데 최정 선수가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지만은 최정 한 집 반을 이기면서 이 바둑 이제 최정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최정 선수의 결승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승전의 대국에서도 어떤 또 배울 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또 살펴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